안녕하세요. 파도입니다. 이틀간 폭설이라는 소식에 발왕산 백패킹 왔습니다. 들머리 용평 스키장 콘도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엄원길 산책로 발왕산 정상까지 올라가겠습니다. 스카이 워크를 지나 헬기장으로 계속 올라간다. 눈발은 점점 굵어지고 눈꽃 상고대 앞에서 배경삼아 셀카 찍는 막내. 상고대 속으로 스며들며 콧노래를 부른다. 좋다, 좋아, 진짜 좋다. 이월에 내린 폭설에 감사하며 아우들과 사고 없이 하루 쉬어갈 수 있길 마음속으로 빌었다. 바람도 불고 기온이 많이 떨어진다. 동계 백패킹 처음인 아우들과 함께여서 긴장감도 있고 이런 멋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음에 기쁘기도 하다. 겨울산은 설산 속 상고대가 최고 아니던가. 드디어 박지에 도착했다. 그 틈에 고개 들어주는 태양. 잠깐이지만 반가운 태양이었다. 바람도 조금 강해지고 상고대가 점점 굵어지고 있다. 빠르게 자리 잡고 텐트 피칭을 한다. 처음 겪어보는 아우들은 마냥 신났다. 오늘 밤 추위에 잘 견뎌줘야 할 텐데 걱정이 된다. 설산 백패킹 처음인 아우이기에 좋은 추억이 되었으면 한다. 물속에 있는 기분이라고 막내는 마냥 좋단다. 막내 텐트 던져놓고 한참을 영상 찍고 텐트 치려니 폴대가 얼어 텐트 찢을 뻔했다. 힘들게 세 명이 달려들어 우여곡절 끝에 마지막 텐트 피칭 완료했다. 평일이고 시간도 늦었고 다른 백패커님은 없었다. 간단한 식사를 마치고 설경 속 평온한 밤을 즐겨본다. 캠풍도 이쁘게 담아보고.
너무 추워 텐트 속으로 들어왔다. 텐트 안에 있던 무알콜 맥주가 꽁꽁 얼어버렸다.
이월 십사일 발왕산 백패킹 왔습니다. 많이 춥네요. 오랜만에 눈 속에서 백패킹을 합니다.
간밤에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 상고대도 피고 아주 좋으네요. 아직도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어제 여기서 주무셨나봐요.
네.
어휴, 특전사라 그러더니 안 추웠어요?
아, 괜찮았어요.
네, 뻥치는 거 아니고요? 걱정 많이 했는데 적응력 최고인 아우들이다. 어제 시간이 늦어 못 본 정상으로 향한다. 눈으로 보며 아름다운 최고의 길을 걸어간다. 아무도 걷지 않은 눈길을 발자국 남기며 뛰어 올라가 보기도 한다. 정상석과 한 컷 남겨 놓는다. 정상석 데크도 깔려있고 많이 좋아졌다. 예전에는 정상석이 좁았고 작은 암릉이 옆에 있었다. 발왕산 정상입니다. 조심해. 눈 많이 왔네. 밤사이에.
너는 넘어져도 카메라는 사수하라.
넘어져도 이렇게 들고.
조심해, 조심해.
우와, 우와.
아직 곤돌라 운행 시간이 아니기에 사람이 일도 없었다. 머물렀던 자리 깔끔하게 정리하고 아름다운 추억을 남기며 하산하려 한다.